세대라서 여러분 많이 오셔가지고 보시고 결정 빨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왼쪽으로 저희 화이트톤 신발장 그리고 투명하게 중문 이렇게 돼 있어서 진입하실 수가 있고요. 전원주택은 단층 세대로 약 129제곱미터, 저희 준공중이라서 제곱미터는 조금 상이할 수 있지만 약 39평 면적 가지고 있으면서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오늘 이렇게 이중창 설치되어 있는 오늘 전원주택 모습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작은 방 모습 먼저 보여드렸고요. 반대편에 저희 메인 거실과 이어지는 욕실 모습도 보여드려요. 이렇게 욕실도 마감이 이렇게 고급스럽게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. 매도자님이 이렇게 석재로 좀 마감을 잘 하시는 스타일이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돌의 아름다움을 좀 저희가 느낄 수 있는 오늘 그런 집이에요. 반대편 작은 방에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는 모습 보여드리고, 여기는 좀 기본적인 것들 다 되어 있으니까 태양광 좀 시공하셔가지고 전기요금 좀 절감 관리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. 주방도 이렇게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어서 깔끔하게 상부장, 하부장 이렇게 깊은 거위목에 싱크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주방에도 이렇게 창이 나 있기 때문에 거실